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HP의 간판 노트북이죠. HP 2024 엔비 X360 2in1 14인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도 HP가 글로벌 기업인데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21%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HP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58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9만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9만원, 와우 전용 카드 할인 5만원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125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58만 9천원짜리 HP 고성능 노트북을 125만 9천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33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처리 성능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하지만 CPU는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므로 처음 구매 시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문서 작성, 웹서핑, 동영상 감상이나 캐주얼 게임용으로는 인텔 i3나 5, AMD 라이젠 3나 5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픽 디자인, 고사양 게임 프로그래밍 등 전문 작업에는 인텔 i5 7이나 AMD 라이젠 5 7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메모리 용량, 즉 램도 중요한데요. 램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모리 공간이에요. 멀티태스킹 성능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부품으로 용량이 부족하면 가장 크게 체감되는 부품으로 적절한 용량 선택이 중요한데요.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시거나 여러 개의 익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동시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8기가를 추천드립니다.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16기가와 32기가를 추천드립니다. 노트북에서 무게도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트북을 선택하는 이유는 휴대하기 위해서일 겁니다. 자주 들고 다닌다면 무게가 휴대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1.2kg 이하의 가벼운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면 1.2kg에서 1.6kg 사이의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백지 차이도 휴대 시에는 체감이 크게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화면 크기도 놓치지 않아야 할 사항인데요. 휴대성과 작업 효율을 모두 고려한다면 14, 15인치 크기가 적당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 사용할 계획이라면 16인치에서 17인치 화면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HP 엔비 X360 2in1 노트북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이 노트북은 AI 기능과 최첨단 성능으로 여러분의 작업을 빠르고 쉽게 도와줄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친구입니다. AMD Ryzen 7 7840HS 프로세서를 탑재해 8개의 코어와 16개의 thread로 여러 작업을 동시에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최신 LPDDR5 메모리와 초고속 Gen4 NVMe SSD 덕분에 파일을 읽고 쓰는 속도도 매우 빠릅니다. 디스플레이도 정말 좋습니다. 2.8K OLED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풍부한 색감을 제공합니다. 1610 화면비와 120Hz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넓은 작업 공간을 동시에 느낄 수 있고 HDR 500nit 지원으로 영상 편집이나 사진 작업을 할 때 더 생동감 있는 표현이 가능합니다. HP 엔비 X360의 또 다른 장점은 360도 회전이 가능한 컨버터블 디자인이라는 것입니다. 노트북 모드, 텐트 모드, 태블릿 모드, 스탠드 모드 등 다양한 형태로 변신할 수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터치와 펜 입력도 가능해 터치로 간단히 작업하거나 정밀한 작업까지 문제없습니다. 배터리도 오래갑니다. 30분 충전으로 50% 충전이 가능하고 최대 11시간 45분 동안 사용할 수 있어 장시간 외출 시에도 든든하죠. 그리고 팔리 스튜디오 스피커가 탑재되어 생동감 넘치는 고품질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요. 보안도 뛰어납니다. 얼굴 인식 기능으로 로그인이 빠르고 안전하며 5MP 고해상도 카메라로 화상 회의 시에도 선명한 화질로 생생한 회의 진행이 가능합니다. 편의 기능으로 인텔 윤허선을 통해 스마트폰과 쉽게 연동할 수 있어 파일 전송이나 알림 확인이 간편합니다. 한마디로 스마트하고 강력한 노트북이죠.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HP 엔비 X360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23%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